안녕하세요. 백은영입니다. 현역가왕 길고 긴 레이스를 마쳤습니다. 엄청난 긴장감이 감돌았던 그 순간 여러분들 다들 기억하실 겁니다. 최종 제1대 현역가왕은 많은 분들께서 예측하셨듯이 전유진 양이 1위를 거머쥐었습니다. 전유진 양 굉장히 얼떨떨하고 기쁜 표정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자, 봅시다. 총 합산 점수 2832점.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는 전유진 양이 2000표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총점 4832점을 가져오면서 당당하게 1위를 거머쥐었고요. 이 1위가 2위인 마이진과 얼마만큼의 차이가 나느냐. 마이진이 2571점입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1921.70, 총점에서 4492.70 이런 점수를 받았는데요. 자, 여기 보시는 것처럼 마이진이요. 마이진이 총 합산 점수에서 2571점이고 전유진 양이 2832점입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는 마이진이 17%를 받았고요. 이 전유진 양이 17.7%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도 마이진이 꽤나 선전을 했다고 보입니다. 이 표 차이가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나지 않았습니다. 이 전유진 양의 1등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었겠지만 이 마이진이 이렇게 막판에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득표수를 받아서 2위를 거머쥘 거라고 예상했던 분들은 많이들 없으셨을 겁니다. 저는요, 박혜신 씨나 김다현이나 린도 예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모두를 제치고 마이진이 당당하게 이렇게 전유진 양과 최종 1위 자리를 놓고 이렇게 맞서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이 전유진 양의 1등을 의심하는 사람은 없었지만 작은 변화는 있었다. 작은 이변은 일어났다. 누가 눈에 띄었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최종 10위에 김양이 오를 것이라고는 많은 분들께서 예상을 했던 부분이라서 크게 놀라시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다면은 10위는 김양이고 9위는요. 놀랍게도 윤수현 씨가 지난번 결승 1라운드에서는 7위였는데 두 계단 떨어져서 9위로 안타깝게 최종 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윤수현 씨의 탈락도 너무나 놀랄 일이었다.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좀 저조한 표를 받은 게 원인이 된 것 같습니다. 지금 결승 2라운드에서도 윤수현 씨의 노래가 평이 나쁘지 않았거든요. 나쁜 점수를 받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좀 저조했고요. 당연하게도 지금 7, 8위는 비워놓고 이 마리아가 6등을 차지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의 6위도 많은 분들께서 깜짝 놀란 부분입니다. 이 마리아가 본인이 6위를 차지할 거라고는 미처 예상을 하지 못했는지 6위 발표와 함께 펑펑 눈물을 쏟았는데요. 마리아 총점이요, 3113.67로 6위를 차지하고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도 10.3%라는 놀라운 투표를 받았습니다. 마리아의 대중적인 인기가 이 정도로 어마어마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top 7을 결정 짓는데 깜짝 놀랐던 게 어떤 거였느냐. 첫 번째, 마리아의 뜻밖의 6위 안착. 마리아가 탈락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분들이 많았는데 모두의 예상을 뒤엎었다. 그리고 뜻밖의 윤수현의 부진. 윤수현이 9위로 떨어질 거라고는 예상 못했고 7위에서 6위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많이 떨어졌습니다. 윤수현 씨가. 이 윤수현 씨의 9위 깜짝 놀라신 분들 많았고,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마이진이 전유진 양과 탑2를 가릴 정도로 굉장히 높은 실시간 문자 투표를 받았다. 지금 이런 부분들이 깜짝 놀랄 부분입니다. 그리고 탑7에서 김양과 윤수현의 탈락이 결정지은 가운데 두 명 중에 한 명의 탈락의 운명을 겪어야 했습니다. 강혜연과 바로 별사랑이었죠. 여러분들, 야, 이 별사랑이 인기투표, 문자투표에서 항상 저조한 기록을 받았기 때문에 아무리 본선에서 노래를 잘해도 왠지 모르게 불운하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7, 8위 자리를 놓고 누가 7위고 누가 8위일까? 저는 조심스럽게 별사랑의 8위를 예측을 했습니다. 저 별사랑 씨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근데 안타깝게도 이 대중적인 인기가 별사랑 씨가 강혜연 씨에 비해서는 좀 약하다는 생각 때문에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것과 별개로 별사랑의 탈락을 조심스럽게 예측을 했는데 결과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별사랑이요, 강혜연 씨를 누르고 탑7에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 보아하니까요, 1, 2차전 총점이요, 별사랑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보다는 훨씬 높았죠. 그리고 김다현보다 높았습니다. 그리고 온라인 응원 점수가 상당히 저조합니다. 김다현, 린, 박혜신, 마리아보다 상당히 저조하고요. 이렇게 온라인 응원 점수가 많이 떨어지고 또 음원 점수에서는 이 별사랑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200점대로 박혜신, 마리아보다도 더 높은 점수를 받았고 실시간 문자 투표가 이 별사랑을 위태롭게 만드는 겁니다. 김다현 양과 2배가 차이가 납니다. 지금 6위 마리아와 별사랑이 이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무려 500점이 넘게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 점수가 꽤나 별사랑을 위태롭게 만들었던 그 이유였다고 봅니다. 실시간 문자 투표가 별사랑을 힘들게 만들었죠. 하지만 별사랑이 1, 2차전 총점과 그리고 음원 점수에서 높은 점수를 받아서 실시간 문자 투표의 이 핸디캡을 딛고 이렇게 7위로 안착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강혜연은 굉장히 적은 점수차로 별사랑에게 밀리면서 8위를 차지하는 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자, 점수판은요, 별사랑까지만 저희가 화면으로 확인할 수가 있었고, 이 강혜연 그리고 2위, 1위 자리는 이렇게 백지로 남겨진 상태였죠. 최종 순위를 말씀드리자면 1위는 전유진, 2위는 마이진, 3위는 김다현, 4위는 린, 5위는 박혜신, 6위는 마리아, 7위는 별사랑. 탈락자는 강혜연, 윤수현, 김양, 8, 9, 10 순위가 이렇게 결정이 됐습니다. 이렇게 8, 9, 12 순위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나쁘지 않았는데 아무래도 이 실시간 문자 투표가 주는 위력이 너무나도 강했기 때문에 얼마나 두터운 팬층이 있느냐, 이번 현역가왕 무대에서 팬을 확보했느냐가 이 최종 순위에 크게 작용을 한 것으로 보입니다. 어쨌든 현역가왕은 마스터가 아니라 국민의 손에 의해서, 많은 대중들의 손에 의해서 결정된다라는 것이 이 프로그램의 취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실시간 문자 투표에 굉장히 많은 배점을 안겼습니다. 어떻게 보면 1, 2차전 노래 점수보다도, 온라인 응원 점수보다도, 이렇게 켜켜이 쌓은 점수보다도 이 한 방의 위력이 워낙 강했다. 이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랐던 반등은 바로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가 이번 최종 순위에서 행운의 여신으로 등극했고요. 또 2위로 껑충 뛰어오른 마이진도 놀라운 약진이었다. 그리고 안타깝게 떨어진 이 세 사람, 강혜연, 윤수현, 김양도 안타까웠다. 별사랑은 위기였다. 자칫했다가는 강혜연에게 밀릴 뻔했다. 그리고 박혜신 씨가 의외로 좀 많이 순위가 떨어졌는데 그것도 이 실시간 문자 투표가 좌지우지했습니다. 또 음원 점수가 워낙에 좀 낮았죠. 온라인 응원 점수도 300점대 유지하기 때문에 이건 나쁘지 않았는데 실시간 문자 투표에서 아무래도 위력을 더하지는 못했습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그동안 이 손에 땀을 쥐고 지켜보신 이 현역가왕 전유진 양이 차지하면서 이 현역가왕의 새로운 역사를 썼고요. 또 한일전에 나갈 7명의 얼굴이 결정이 됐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1회부터 너무너무 뜨거운 관심과 사랑으로 지켜보신 이번 현역가왕 이 결과에 대해서 매우 매우 아쉽다. 혹은 아, 이거 정말 대단한 기록을 세웠구나. 야, 이거 정말 새로운 재미였다. 아시는 분들도 꽤나 많으셨을 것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도 1회부터 끝나는 그 순간까지 대국민 응원 문자를 한 번도 1위 자리를 내주지 않았던 전유진 양이 1회부터 마지막까지 뒷심을 발휘하면서 흔들리지 않는 1위를 수성했다. 지켰다. 그리고 2위부터 10위까지는 어마어마한 각축전이 벌어졌다. 정말 마지막 화 뚜껑 열 때까지 누가 2위를 차지할지, 누가 8, 9, 10을 차지할지 그 누구도 예측할 수 없었던 혼전의 양상이었다. 그렇기 때문에 현역가왕 이 노래를 하는 이 많은 현역들의 진심, 눈물 어린 그 무대에 많은 분들께서 감동하시고 예측 불허의 이런 경쟁 시스템이 이 시선을 사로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역가왕이 이렇게 성공적으로 많은 화제와 그리고 인기를 얻으면서 막을 내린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제는 한일전이 남았죠. 우리 탑세븐이 한일전에서 또 어떠한 무대를 펼칠지 기대를 잔뜩 하면서요. 이렇게 1대 현역가왕이 전유진 양이 됐고 이 탑세븐의 얼굴들을 여러분들께 말씀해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백은영이었고요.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